이야기를 좀 해야 돼요. 일본사를 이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음, 일본사는 이제 쌤이 따로 좀 모아서 이렇게 좀 모아놨어요. 음, 일본에 이제 조몬시라고 해서 신석기가 있습니다. 이 조몬토기가 조몬이라는 뜻이 이제 새끼줄이라는 뜻인데, 요걸 이제 박아놓은 게 조몬토기인데요. 우리나라 비싼 토기와 상당히 똑같아요. 초창기 일본의 문화는 우리하고 굉장히 똑같습니다. 그래서 뭐 선생님 굳이 이걸로 우리의 어떤 문화의 우수성을 느끼자기보다는 그러니까 문화라는 건 결국 서로 주고받게 돼 있다는 거죠. 어, 우리의 문화가 일본으로 상당히 많이 전파가 되었구나. 또 일본의 문화가 또 우리한테 전파되기도 하죠. 음. 야요이 시대는요, 대륙과 한반도에서 벼농사와 금속기가 전달되는데, 여기 중요한데 청동기와 철이 동시에 전파가 돼요. 이 말은 뭡니까? 청동기 시대가 없었다는 얘기죠. 바로 철기 시대가 시작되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러 소국이 성립이 되고, 어, 이후 이제 삼 세기에 삼십여 개의 소국연합체가 형성이 됩니다. 이제 첫 번째 나오는 시대가 이제 야요이, 야마토 정권인데요. 어, 사 세기, 오 세기 고분에 이제 전방 후원본이 있죠. 여러분 교과서에 있으니까 이거 한번 확인해 보고요. 중국과 한반도로부터 선진 문물인 유학과 불교가 수용이 되고 호장연합 정권이 이제 수립이 되고요. 아스카 시대에 가면 이제 쇼토쿠 태자가 등장을 합니다. 이게 쇼토쿠 태자가 중앙 집권을 하는데 요때 썼던 게 불교예요. 그러니까 일본도 일본 나름대로 자체적인 어떤 뭐랄까 민간 신앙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것을 몰아내고 이제 불교 중심의 신화가 됐고요. 요걸 아스카 문화라고 하고요. 요때 이제 외래인, 도래인이라고 하는데 이제 넘어간 소가시 세력들이 권력을 잡고, 요때 대표적인 절이 호류사입니다. 요때 이제 어, 이제 가문을 이제 일본에서 우지라요. 그러니까 우지마다 이제 중요한 저희들을 우지대라를 하는데, 그 대표적인 게 이제 비조사 같은 게 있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많이 힘들다면 소가시와 호류사까지만 기억을 해도 됩니다. 칠 세기 이제 견수사와 견당사를 파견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외, 외국 문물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특히 율령제도를 도입하기 위해서 받아들이게 되는데요. 이제 국왕 중심의 통치체제를 수립하기 위한 계획을 시도하게 되는데, 이게 다이카 개신입니다. 아, 요게 다이카 개신이구나 정도만 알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동아시아사가 아니니까. 아, 국왕 중심의 통치체제를 위해서 개혁을 시도했는데 그게 다이카 개신이다. 그 다이오 율령이라는 걸 통해서 국군리라는 것도 형성이 되고요. 관료제도 실시되고 칠 세기 말부터 일본이랑 국호가 나온다라는 거죠. 이때 천황이라는 덴노라는 칭호도 쓴다. 어, 참고로 이게 국이 일본말로 군입니다. 군이. 군이. 그래서 어, 나중에 이제 센고쿠. 아, 쏘리, 미안해요. 세, 에, 고쿠입니다. 고쿠. 국이, 국이 고쿠, 고쿠. 일본말로 고쿠여서 센고쿠 시대라 하면 싸운다, 국끼리 싸운다, 요렇게 해서 센고쿠 시대입니다. 그다음 이제 나라 시대로 가게 되는데요. 나라 시대부터는 이제 수도명이 중요해요. 그 나라하고 헤이안 시대는, 나라 시대의 수도는 헤이조쿄입니다. 그래서 쿄가 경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수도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헤이조의 수도가 있다. 그래서 헤이조쿄고, 그러니까 이제 일본말로 동이 도거든요.
그러면 도쿄면 동경이라는 뜻이죠. 어, 그래서 헤이조쿄를 건설하고요. 견당사와 견신라사를 계속 파견하고요. 어, 율령체제 확립하고 불교가 융성하게 되고요. 요 시대 불교 좀 중요한데요. 도다이사. 굉장히 큰 절이에요. 동대사라고 우리말로 하는데 도다이사고요. 이 감짐 스님은 당나라 스님인데 일본으로 건너와서 불법을 전파하신 분이에요. 나중에 일본 분인데 당나라 가서 배운 분도 계세요. 그것 좀 정리하고요. 고사기라든지 일본서기, 만엽집 같은 게 이 당시에 나오게 됩니다. 헤이안 시대로 가면요, 수도가 헤이안쿄입니다. 헤이안쿄. 어, 아까 나라는 헤이조쿄였죠. 헤이안 시대는 헤이안쿄다. 이때 이제 서서히 천황 권력이 약해지면서 유력 가문이었던 후지와라가 섭정정치를 합니다. 섭관정치. 아, 그러니까 후지와라가 간접적으로 통치를 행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귀족과 호족들이 이제 독자적인 세력을 형성하고, 그 전에 이제 많은 문제들이 율령에서, 율령이나 천황의 권위에서 해결이 되다 이제 그게 해결이 안 되니까 귀족과 호족들끼리 싸움이 일어나요. 싸움이 일어날 때 누가 필요하죠? 싸울 사람이 필요하죠. 그래서 무사계층이 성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헤이안 시대 굉장히 중요한 건, 음, 무사계층이 성장했다는 것도 중요하고요. 더 이상 이제 견당사 안 보내요. 그래서 국풍 문화가 발달하고요. 이때부터 고유 문자인 가나도 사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주택이나 관복 등의 일본 특색이 등장하고요. 그리고 엔닌이라는 스님 나왔는데 요 스님은 일본 분이신데 당나라로 배우러 가신 분이에요. 그 와카, 겐지야기, 모노가타리 같은 거, 그리고 일본식 관복과 주택들이 이때부터 등장하기 시작한다. 요렇게 그 전부터 있었는데 더 일본틱해졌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헤이안 시하고 나라 시대의 좀 차이점은 헤이안 시대부터 국풍 문화가 발달했다, 요런 거예요. 나라 시대까지 견당사, 견신라사 파견해서 문물 받아들였는데, 그 다음에 이제 가마쿠라 막부인데, 이제 가마쿠라 막부 한번 볼게요. 가마쿠라 막부인데, 아, 가마쿠라 막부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막부가 나왔으니까 무사단, 사무라이들이 권력을 잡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막부의 형성 배경을 보면 헤이안 시대 후반에 이제 통치체가 약화되니까, 그 율령이나 이제 천황의 권한이 점점점 약화되니까 귀족과 호족들이 스스로 장원, 그러니까 사유지를 확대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 이것도 있어요. 일본이 통치할 수 있는 영역이 넓어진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일본의 지도가 이렇게 된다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일본이 처음 다스릴 수 있는 땅이 요 땅이었는데 이제 서서히 넓어진다는 거죠. 물론 이쪽은 이제 원래 일본 지금 빨리 들어와 있었고 동쪽으로 서서히 높아져요. 그래서 사실 이 막부의 대, 대장은 이제 정의대장군, 동쪽을 정복하는 대장군이라고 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쪽으로 가는, 그러니까 이쪽으로 영토가 확장되니까 요 영토에 확장된 지역은 주로 귀족과 호족들이 자기 장원으로 삼았던 거예요.
<coughs> 그래서 각지의 유력자들이 무사가 되고 세력을 계속 무사다 있는 요게 이제 사무라이들이 된다는 거죠. 그 중에 이제 미나모토로 요리토모, 어, 뒤에 나오는 아시카가 다카우치, 그 다음에 도쿠가와 이에야스, 요런 사람들은 좀 외워야 되거든요. 일본사가 어려운 이유가 사람 이름이 많아서, 사람 이름 길어서 그렇죠. 미나모토로 요리토모가 가마쿠라 막부를 개창하고 천황은 상징적인 존재다. 이게 일본사의 굉장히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우리 역사나 그 중국 역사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왕조가 들어서면 그 전에 왕조를 붕괴시키는데, 일본은 그 붕괴시킨 것이 아니라 그를 신적인 존재로, 상징적인 존재로 두고 실질적인 권한 쇼군이 갖는 굉장히 그 특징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쇼군이 막부의 최고 권력자가 되고 무사들과 주종관계를 형성하고요. 이 당시 뭐 고케닌이, 슈곤이, 지토라는 요 그 관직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토지의 지배권도 보장해주고요. 치안 유지, 장원관리 같은 걸 이제 이 무사들이 하게 됩니다. 어, 십삼 세기 후반 원에 이제 두 차례 침공을 막아냅니다. 어, 원나라가 아니고 사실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여몽연합군이죠. 여몽연합군이 쳐들어왔을 때 그걸 막아내요. 근데 이때 막아낼 때 이제 태풍의 도움을 받아서 이 태풍은 신풍, 일본말로는 가미카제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신풍의 영향으로 요걸 막아냈고, 요때 이제 활약했, 요때 사실 일본이 이제 전쟁터에 나가면 모든 물자를 개인이 준비해야 돼요. 그리고 그러는 동안에 그 사람들은 이제 전쟁터에 있는 동안이니까 당연히 뭐를 못해요? 농사를 못 짓죠. 농사도 못 짓고 뭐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가난해져요. 이제 그래서 전쟁 이후에 그 가난해진 무사들, 사무라이들이 이제 악당이다 해서 동네 다니면서 막 뺏고 막 이랬다는 거죠. 자, 그러다가 십사 세기 정반에 가마쿠라 막부가 멸망을 하고 이후 아시카가 다카우치가 교토에 무로마치 막부를 개창하게 됩니다. 이때 이제 남북조로 일본이 나누어져 있어서 이걸 남북조 시대를 합니다. 자, 경제적으로는요, 송해 동전이 대량으로 유입이 되어 화폐 경제가 발달하는데요. 송해 동전이 당시 고려나 요 가마쿠라 막부에도 많이 퍼지다 보니까 송나라에 동전이 없겠죠? 동전이 없으니까 뭐를 만듭니까? 지폐. 그 당시 지폐를 뭐라 해요? 교자. 북송은 교자, 남송은 회자라고 하죠. 요런 것들이 나오죠. 그 경작지도 확대되고 일부에서는 이모작도 일어납니다. 불교가 들어와서 다양한 종파도 형성해요. 선종이나 정토종, 그리고 성리학도 이때 도입이 조금 됩니다. 자, 무로마치 막부로 한번 가봅시다. 무로마치 막부. 자, 무로마치 막부는요, 아까 말했듯이 아시카가 다카우치가 교토에 개창을 했는데요. 어, 그 다음 후계자였던 아시카가 요시미스가 남북을 통일하고, 어, 이거 중요해요. 명나라하고 가만무역을 했어요. 가만무역. 그러니까 무로마치 막부는 가만무역을 했거나, 사실 무로마치 막부가 아, 유지된 시기는 그렇게 길진 않아요. 길진 않지만 어쨌든 명나라하고의 가만무역을 했다라는 거예요. 가만무역이 먼저 명대 때 좀 설명했으니까 여러분들 이해하리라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명과의 조공책봉 관계를 맺고 쇼군의 이제 후계자 문제로 오닌의 난이 터집니다.
사실 시기가 굉장히 얼마 안 되죠. 백 년이 채 안 되고, 사실 아시카가 다, 아시카가 요시미스부터 보면 남북조 통일, 남북 통일하고 나면 보면 이제 더 얼마 안 돼요. 그래서 일본은 사실은 한 이삼백 년간이 굉장히 혼란스러운 시대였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전국 시대가 열립니다. 이게 센고쿠 시대인데 이 전자가 전체 전자, 전체 할 때 전자가 아니에요. 이게 싸울 전자입니다. 그러니까 고쿠들끼리 싸우는 시대에서 센고쿠 시대고요. 요때 막부가 붕괴가 됩니다. 요걸 통일한 사람이 우리가 알고 있는 도요토미 히데요시죠. 이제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전국시대 통일을 하고, 어, 땅을 검사하는 검지, 그 다음에 칼을 뺏는 도수력, 그 다음에 병사들과 농민들을 분리하는 병농 분리를 하는데, 요게 이제 나중에 그 에도 시대에 조카마치가 나오는 이유도 됩니다. 이제 요렇게 해서 안정을 만들었지만 자기가 가지고 자기가 통일하는 과정에서 이제 많은 무사들의 불만이 있고, 또 무사들이 존재하는 것이 권력에 또 두려움이 있고, 또 도요토미 히데요시 자체가 또 허황된 꿈을 좀 꾸었던 것도 같게, 같아요. 그래서 조선을 침략하는 임진왜란을 일으키게 되죠. 어, 마지막 에도막부 좀 봅시다. 에도막부는 음, 도요토미 히데요시 이후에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어, 도쿄에다가 만들었어요. 어, 세키가라하 전투라는 게 있는데 거기서 이제 승리하면서 이제 도쿄에다 막부를 개창을 했고요. 통치체제로 보면 막부체제 확립을 보면 쇼군이 이제 중앙과 직하지, 그러니까 쇼군이 다스리는 지역 자체가 많아요. 그러니까 힘이 빠고 세겠죠. 하지만 여기 보면 다이묘들은 쇼군에 충성한 데까지 집, 영지에 대한 지배권 인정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요게 세금이나 그 지역의 법을 만들 수 있는 권한을 그대로 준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봉건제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쇼군이 힘은 세지만 아직 봉건제는 있는 거예요. 그럼 이런 영주들을 제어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제어하기 위해서 나온 각종 규제들이 무과제법도예요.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게 산킨고타이 제도. 우리말로는 참근교대라는 건데, 쇼군들이 일 년에 한 번은 도쿄에 와서 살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는 동안에 혼자 올 수는 없잖아요. 또 여러 명 데리고 와야 되고, 또 와서 머물러야 되고, 이 시기에 굉장히 많은 돈을 쓸 수 있도록 해서 일부러 어떻게 합니까? 권력을 약화시키는 거죠. 그리고 걔가 이제 나한테 불만이 있냐 없냐도 올라왔을 때 체크하고 이런 거죠. 그게 산킨고타이 제도, 굉장히 중요한 제도예요. 뭐 이러면서 사실은 일본은 또 상을 발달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격한 신분제 실시해서 병농분리인데요. 영주의 성이 있고 그 주변에 무사들과 존인이 사는 조카마치가 있어요. 일본은. 그리고 어, 일본의 농민들과 농민들만 사는 무라라는 지역이 있어요. 이 지역이 완전히 엄격하게 구분이 돼요. 그래서 무사들과 서, 상공인, 존인입니다. 존인, 상공인. 이들이 사는 지역을 조카마치라고 하는데 이 조카마치가 성장하게 돼요. 자, 해외 진출은 일본 상인들에게 수인장을 발급해서 이제 공신력을 높여주고 했지만 전체적으로는 쇄국 정책이에요. 그래서 도항금지령, 그리고 크리스트교 포교, 특히 크리스트교가 들어와서 평등 사상을 넣는 것에 대해서 에도막부가 굉장히 강력한 반감을 가지게 되고요. 여기에서 포교를 금지하고 사무역도 통제하게 됩니다. 그래서 크리스트교를 이제 뭐라 해야 될까요? 포기하지 않는 조건으로 나가사키에 데이지마라고 있어요. 인공섬인데 거기에만 네덜란드 상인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무역을 허용합니다. 음. 요걸 요 허용하게 되어서 그 데이지마에서만 네덜란드 상인들이 이제 무역을 했다라는 거죠. 어, 데이지 말라. 그러니까 뭐예요? 쇄국 정책. 그렇다고요. 자, 그래서 청과는 공식적인 외교 관계가 없습니다. 음. 자, 경제적 발전을 보면요. 농업도 발달하고 상품 장면도 증가하고 도로망도 정비하고, 왜냐면 산킨고타이제도 해야 되기 때문에 도로망이 이상하면 안 돼요. 도시도 성장하고요. 그리고 존인들이 성장하고 도시의 상공업자들이 동업조약을 만들기도 합니다. 자, 문화가 또 중요해요. 특히 이 상인들의 중심으로 한 존인 문화가 발달하게 되는데, 특히 가부키, 음, 가부키란 연극이 또 발달하고요. 우키요에 중요합니다. 요 우키요에가 어, 판본, 판화예요. 사실 판화. 판화인데 이게 유럽으로 넘어가서 유럽의 인상파에 영향을 줍니다. 당시 유럽에서는 어, 사진기가 이제 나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림을 있는 그대로 그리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그건 사진이 더 잘하지 않냐. 이러면서 사실은 이제 그런 그림의 의미가 무엇냐 했을 때 작가가 인상적이라고 생각한 걸 그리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인상파가 나와요. 그래서 그 인상파들에게 영향을 주었다. 그 다음에 그 인상파한테 영향을 준 게 요 우키요에라는 판화예요. 어, 요 중요해요. 그 다음 네덜란드가 이제 통해서도 이제 데이지마를 통해서도 이제 학문들이 들어온다. 의학, 천문학, 조선의학 등이 들어오는데, 이때 들어온 학문이 이제 난학. 이 네덜란드를 난이라 불렀어요. 난학. 또 일본말로 이걸 란가쿠라 합니다. 어, 해체신서라는 책이 가장 유명한데, 해체한다는 거죠. 몸을 해체한 책이다 이런 뜻인데, 그러니까 뭐 해부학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몸에 관련된 의학서입니다. 그다음 공, 음, 학문으로는 이제 일본의 고유의 문화에서 일본 정신을 찾고자 했던 일본 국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옛날 공자와 맹자 이야기가 진짜 어떤 의미인지를 다시 한번 보자. 우리가 성리학을 통해서만 맹자와 공자 이야기를 해석하지 말고 진짜 그들이 뭐라고 얘기했는지 보자 하는 고학도 발달을 하고요. 그 다음 성리학, 불교, 그리고 일본의 전통 종교죠. 신도, 신교가 이제 발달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동양사도 마무리 지을게요.